와, 형들, 이 말에 공감하면 좋아요다. 오로지 후구방, 존버방에서 형들 다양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. 클래식 형의 얘기입니다. 이 형 리플 200층에 몰려있는 리플 고수 형인 것 같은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, 지금 업비트가 거의 무료로 리플사에게 14억 개를 대여받은 걸로만 막대한 수수료 수익을 내고 있다. 막대합니다. 막대. 이 말은 즉 리플사의 XRP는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거래소가 은행화 되는 과정이라고 해석할 수 있다. 형들 어떻습니까? 저는 이 리플이 각 거래소들에게 지나친 막대한 영향을 줄 수 있는 코인이라고 봅니다. 거래소 역시 리플을 환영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형들. 후구방 오는 형들 닉 변경 부탁드리고요. 각 존버방 룰 따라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은 적반 형의 랩입니다. 래퍼 적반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